땅콩형 얼굴이신 분들 이 영상 꼭 보세요. 볼살이 빠지고 옆볼이 꺼지면 광대가 더 튀어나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울퉁불퉁한 얼굴형을 우리는 땅콩형 얼굴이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집에서 홈케어만으로는 개선이 어려운 부분이라 시술이 필요한데요. 오늘은 피부과에서 제대로 땅콩형 얼굴 교정하는 시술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땅콩형 얼굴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땅콩형 얼굴은 단순히 얼굴 살이 빠지면서 볼륨이 무너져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옆볼이 늘어지면서 처지거나 골격적인 문제로 광대가 도드라져 보이거나 고기나 오징어처럼 질긴 것을 즐겨 드시거나 아니면 자면서 무의식적으로 이를 악물거나 이갈이를 하시는 경우 턱 근육의 사용 빈도가 높아 사각턱이 발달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무턱대고 필러부터 넣으려고 하시는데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필러의 특성상 이물감이 느껴지시거나 필러가 처지거나 볼륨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 사각턱 비대가 있는 경우 얼굴이 오히려 더 커 보이거나, 그래서 내 땅콩형 얼굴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문적인 접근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얼굴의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 땅콩형 얼굴의 원인을 파악했다면 두 번째로 얼굴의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땅콩형 얼굴은 관자, 광대, 옆볼, 턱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즉, 본격적인 시술 전에 밑그림을 탄탄하게 다듬는 것이 필요한데요. 사각턱이 발달한 분이라면 사각턱 보톡스로 턱 라인을 자연스럽게 정리를 해주고요. 옆볼이나 턱 라인에 처짐이 도드라진 분이라면 울세라로 처진 부분을 리프팅시켜 윤곽을 정리한 뒤 필요한 부분에 볼륨을 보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얼굴 라인을 잡는 이유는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어서잖아요. 그래서 먼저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줄여주고 부족한 부분의 볼륨을 채워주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세 번째는 볼륨을 채워주는 과정입니다. 간혹 얼굴에 꺼진 부분을 채우면 얼굴이 오히려 너무 커 보이는 거 아닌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얼굴은 시각적인 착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얼굴 라인이 울퉁불퉁한 것보다는 볼륨이 생기더라도 오히려 얼굴 라인이 매끄러워지는 것이 얼굴이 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얼마나 채우느냐보다 어디를 뭐로 채우느냐가 중요합니다. 관자 부위는 지지가 잘 되어서 필러로 채우는 방법도 좋지만 옆볼의 경우 필러가 오히려 처지는 경우도 있어 필러보다는 스스로의 콜라겐을 재생시켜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줄 수 있는 스컬트라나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 촉진제를 필러보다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수술 없이도 땅콩형 얼굴에서 계란형 얼굴로 충분히 탈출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땅콩형 얼굴의 특징과 개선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땅콩형 얼굴은 개인별 원인에 따라 접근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맞춤 시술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시거나 다른 시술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싶다 하시면 댓글이나 블로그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굿스킨 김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